그럴 리가 없어. 파드레스의 스타 닉 피베타는 MLB에서 60승이라는 엄청난 성적을 거두며 ARC 1.20을 기록한 에이스 투수이지만 이정후의 놀라운 활약에 완전히 무너져 내렸고 펫코파크는 혼란에 빠졌습니다. 경기 전 모든 사람들은 이정후를 두 경기 연속으로 무력화시킨 피베타가 한국 스타를 쉽게 제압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심지어 자이언츠 팬들조차도 피베타의 압도적인 힘을 보고는 희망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정후는 비정상적인 싱글을 쳤고 매우 어려운 궤도와 낮은 공을 스트라이크 존 가장자리에 맞춰 그 자리에 있던 해설자들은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미치겠어. 미래의 전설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이 순간은 피베타의 사기를 무너뜨렸고 그는 즉시 경기장을 떠났으며 파드리스의 감독은 이정후의 초인적인 실력을 인정하며 고개를 숙여야만 했습니다. 그럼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이제 이정후의 미친 듯한 활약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바람의 손자, 이정후가 펫코파크를 충격에 빠뜨린 순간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팬들은 정말 긴장감에 휩싸였습니다. 자이언츠는 19승 10패, 승률 0.65로 내셔널 리그 웨스트에서 2위를 달리고 있었지만 1위인 뉴욕 메츠의 승률 0.699에 뒤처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원정 경기에서 파드레스의 홈구장에서 올 시즌이라 원점 2점이라는 놀라운 기록을 가진 에이스 투수 닉 피베타를 상대해야 하는 자이언츠는 거대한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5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며 폭발적인 기량을 과시하고 있는 이정후는 타율 .324, OPS .929를 기록하며 팀의 정신적 지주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괴물 피베타의 엄청난 압박에 팬들은 이정후가 자신의 놀라운 연승을 이어갈 수 있을지 걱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극적이고 긴장감 넘치는 상황에서 이정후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자신의 초월적인 실력을 증명했습니다. 이 경기 전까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내셔널리그 서부지구에서 19승 10패로 1위를 차지하며 승률 6-5로 뉴욕 메츠 699에 이어 2위를 기록 중이었습니다. 한편 상대팀 샌디에고 파드레스는 치열한 추격을 이어가고 있었으며 그들의 핵심 선수는 바로 닉 피베타였습니다. MLB 통산 60승을 기록하고 있으며 이번 시즌에도 4승 1패, 평균 자책점 1.22라는 믿을 수 없는 성적을 거두고 있는 피베타는 모든 타자들이 두려워하는 투수입니다. 경기 전부터 언론과 팬들은 이정후가 이런 슈퍼 투수를 상대해야 하는 것을 특별히 걱정했습니다. 이정후는 타율 .324, OPS .9299, 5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며 매우 좋은 컨디션을 보이고 있지만 시즌 초부터 지금까지 가장 큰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분석가들은 한국 스타가 피베타와 같은 까다롭고 변화무쌍한 투수를 상대하면서 계속 빛을 발할 수 있을지 걱정했습니다. 예상대로 이정후는 경기 첫 타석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첫 타석에서 피베타는 94.5마일 per hour의 빠른 공을 던지며 자신의 힘을 과시했습니다. 이정후는 자신감 넘치는 스윙을 결정했지만 배트가 공을 너무 깊게 맞고 스윙 각도가 너무 가파르면서 아쉽게도 팝아웃이 되었습니다. 공은 56도까지 높이 튀어 올랐지만 속도는 77.6마일에 불과했으며 191피트만 날아간 후 맨이 마차되게 쉽게 잡혔습니다. 해설자들은 아쉬움을 드러내며 이정후가 피베타의 공이 속도와 변화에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에 그치지 않고 4회 두 번째 타석에서 자이언츠가 1대3으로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정후는 이전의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하지만 피베타는 이정후의 약점을 정확히 파악한 듯 77.6마일 속도의 커브볼을 던졌습니다. 이정후는 적극적으로 스윙했지만 너무 일찍 접촉했고 접촉점이 너무 높았기 때문에 공은 극히 낮은 각도로 땅으로 떨어졌습니다. 공은 81.8마일 per hour의 속도로 약하게 튀어 올랐고 마차도는 루이스 아레즈 쪽 일루로 쉽게 송구해 이정후를 아웃시켰습니다. 다시 한번 해설자들의 한숨이 들리면서 피베타와 같은 투수 앞에서 이정후의 능력에 대한 실망과 불안이 더욱 분명해졌습니다. 자이언츠가 1대5로 뒤처지고 거의 위기에 빠진 상황에서 팬들은 절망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어려운 순간과 높은 압박 속에서 이정후는 6회 3번째 타석에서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꾼 놀라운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때 아마도 이전 두 번의 타석을 너무 쉽게 처리했던 탓에 에이스 투수 피베타는 자만심과 안일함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79.1에서 90마일 per hour에 달하는 포심 패스트볼과 커브를 계속 던지며 다소 자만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피베타의 이러한 자만심이 이정후에게 진정한 contact hitter의 클래스와 최고 수준의 적응력을 보여줄 기회를 주었습니다. 이정후는 침착하게 상대 투수의 다음 투구를 관찰하고 그 투구가 익숙한 커브볼이 될 것이라고 정확하게 예측했습니다. 그는 전략을 정확히 조정해 배트를 적절한 각도로 휘둘렀고 공은 정확히 필드 중앙의 빈 공간으로 날아갔습니다. 이 완벽한 싱글 히트는 자이언츠가 점수차를 2-5로 좁히는 결정적인 순간이 되었습니다. 이 놀라운 플레이에 경기장 내 해설자들은 흥분하며 외쳤습니다. 정말이지, 오직 미래의 전설들만이 그런 놀라운 적응력을 가질 수 있다. 한편 에이스 투수 닉 피베타는 정신적으로 큰 충격을 받았고 즉시 교체 사인을 보내며 마운드를 내려갔습니다. 이에 펫코 파크 전체가 놀라움에 휩싸였습니다. 즉시 이정후의 불굴의 투지로 자이언츠의 사기가 크게 올라갔습니다. 흥분된 분위기를 이어가며 이정후와 동료들은 의욕적으로 플레이를 이어가 2점을 더 추가해 4점 5점으로 점수차를 좁혔습니다. 펫코 파크는 환호와 함성으로 가득 찼고 모든 팬들은 역사적인 역전극을 기대하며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해설진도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자이언츠가 역전극을 펼칠 수 있을지 계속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러나 자이언츠 팬들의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7회 말 파드레스의 스타 선수 젠더 보가츠가 2점 홈런을 터뜨리며 자이언츠의 모든 희망을 단번에 꺾었고 점수는 7대4로 벌어졌습니다. 결국 자이언츠는 이 점수로 최종 패배를 인정해야 했습니다. 승리를 거두지는 못했지만 이정후는 엠블에서 자신의 스타로서의 위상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그는 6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며 시즌 17호 타점을 추가했고 팀 동료 라몬테 웨이드 주니어의 2점 홈런으로 팀은 시즌 23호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이 경기는 이정후가 메이저리그 베이스볼의 최고 투수들에 적응하는 특별한 능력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동시에 그가 올해 자이언츠 라인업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임을 재확인한 경기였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정후가 이 같은 뛰어난 재능을 바탕으로 메이저리그의 미래 전설이 될 충분한 자질을 갖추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경기 후 펫코 파크에서 열린 긴장감 넘치는 기자 회견에서 샌디에이고 파드레스의 감독은 이정후의 뛰어난 재능에 대해 무력함을 인정해야만 했습니다. 그는 현재 한국인 스타를 상대할 수 있는 완벽한 방어 전략을 찾지 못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감독은 6회 이정후의 싱글이 경기를 일방적으로 진행되던 상황을 뒤집을 뻔한 결정적인 순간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감동을 담아 말했습니다. 이정후의 동료들이 그 기회를 더 잘 살렸다면 오늘 우리는 쓰라린 패배를 맛보았을 것입니다. 이정후는 단순히 실력이 좋은 선수가 아니라 메이저 리그 베이스볼의 전설적인 선수들만 보여줄 수 있는 섬세한 플레이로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스타입니다. 이 코치는 이정후의 기술에 대해 많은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정후의 타격이 단순히 빠른 반응이 아니라 경기를 읽는 능력, 관찰력, 그리고 복잡한 투구에 적응하기 위해 배트의 각도를 완벽하게 조정하는 능력을 보여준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정후는 우리 모두에게 메이블의 타자 중 누구도 할 수 없는 최고 수준의 타격 기술을 보여줬다고 파드레스의 전략가는 말했습니다. 소셜미디어 X에는 즉시 팬들의 게시글이 쏟아져 나왔고 이정후에 대한 아쉬움과 무한한 존경심이 드러났습니다. 그 타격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이정후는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라고 한 팬이 썼고 다른 팬은 이정후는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했지만 자이언츠가 오늘 역전승을 달성하지 못한 것이 정말 아쉽습니다. 라고 안타까움을 표했습니다. 패배에도 불구하고 이 놀라운 활약은 소셜미디어에서 큰 화제가 되어 이정후는 MLB의 주목을 받는 스타가 되었습니다. 현재의 안정된 컨디션을 유지한다면 이정후는 이번 시즌의 개인 기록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이정후가 지금까지 보여준 빠른 적응력을 유지하기만 하면 가까운 미래 ABI, OPS, 타율 등 중요한 기록을 달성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특히 닉 피베타와 같은 최고의 투수들에 대한 적응력은 이정후를 MLB에서 모든 팀이 가장 두려워하는 타자로 만들었습니다. 이 경기는 이정후가 메이블에서 진정한 실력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그는 팀이 가장 필요로 할 때 빛을 발하는 능력을 증명했을 뿐만 아니라 가장 어려운 상황에서 팀을 이끌 수 있는 스타의 자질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자이언츠는 패배했지만 이정후의 놀라운 활약은 팬들의 마음에 잊을 수 없는 인상을 남겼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이블에서 이정후의 유망한 성장을 계속 지켜보기 위해 모든 팬들의 열렬한 응원과 강력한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자이언츠의 스타가 정상을 정복하는 여정에 함께 동행하고 힘을 보태 주시기 바랍니다. 머지않은 미래의 이정후라는 이름이 지구상에서 가장 권위 있는 야구 리그에서 최고의 전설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